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계절의 시기에 맞춰서 찾아온 봄이 며칠 전 갑자기 20도씨를 웃도는 5월 중순 날씨가 한열을 계속된 탓에 봄꽃들이 빨리 피는 것 같습니다. 이른 봄 작고 노란 꽃송이가 촘촘하게 핀 모습이 봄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꽃 영춘화를 보고 계십니다. 이 시간에는 봄을 맞이하는 꽃이라 하여 한자로 맞을 영자에 봄춘자, 꽃 화자를 붙인 영춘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춘화의 특징과 키우기, 비슷하게 생긴 개나리와의 다른 점, 번식 방법, 그리고 지난해 꺾꽂이에서 뿌리를 내린 묘목 나누기를 안내하는 순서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곳 남쪽에는 봄이 오기도 전에 지난 1월 말경부터 한두 송이씩 피기 시작해서 3월 중순까지 절정을 이루다가 갑자기 따뜻해진 날씨에 지금은 꽃이 지고 있습니다. 영상을 찍어두고 방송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영춘화는 이른 봄에 빨리 피는 봄꽃 중에 한 가지입니다. 꽃대감 주변에서는 가장 빨리 피는 봄꽃입니다. 영춘화는 1월 말경부터 시작해서 3월까지 비교적 오래 볼 수 있는 꽃입니다. 지금도 그늘진 곳에서는 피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영춘화는 중국이 원산지이고 낙엽 관목입니다. 원산지 야생에서는 경사지고 바위가 많은 계곡을 따라 덤불로 자란다고 하는데 중국에서도 관상용으로 많이 기르는 꽃이랍니다. 1844년 영국의 식물 수집가 로버트 포춘은 중국 상하이의 한 종묘장에서 우연히 화분에 심긴 영춘화를 발견하였습니다. 그는 겨울에 정원을 밝혀주는 노란 꽃에 매료되어 유럽으로 가져갔고 이후 프랑스와 미국의 일부 지역에서 널리 재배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영국 왕립협회의 가든 메리츠상을 수상하기도 한 꽃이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꽃 이름은 봄을 맞이한다는 의미로 맞을 영자에 봄춘자를 붙여서 봄을 맞이하는 꽃이라는 의미에서 중국어로 迎春花라고 부릅니다. 일찍 피는 봄꽃 이름으로 참 잘 어울리는 이름이죠. 꽃말도 봄의 전령사답게 희망, 사모의 마음이라고 합니다.
보통 나무들은 줄기가 둥그스름하지만 영춘화는 줄기에 각이 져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번 보시죠. 꼭 사각기둥 꼴이죠. 꽃이 피기 시작해서 15도씨 이하의 서늘한 온도가 지속되면 꽃을 계속 피웁니다. 그런데 올해처럼 3월에 갑자기 20도씨가 넘는 날이 며칠간 계속되면 꽃을 피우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꽃을 잘 피웁니다만은 약간의 햇빛만 들어도 꽃이 핍니다. 다만 조금 늦게 피고 늦게 질 뿐이죠. 그러나 햇빛이 전혀 안 드는 곳에서는 자라기는 하는데 꽃이 피지 않습니다. 일정한 수분이 유지되고 배수가 잘 되는 사질 토양에서 잘 자랍니다만은 척박한 토양과 건조한 장소에서도 잘 견디는 편입니다. 장소와 토양에 까다롭지 않고 영하 20도씨의 온도도 잘 견디며 거의 모든 기후에서 적응을 잘해 쉽게 키울 수 있는 꽃입니다. 줄기에서 가지가 많이 갈라지고 1m 정도로 길게 아치형으로 휘어지는데 가지가 땅에 닿으면 닿는 곳마다 뿌리를 내리기 때문에 주로 담벼락 등에서 덩굴로 키우기 좋은 꽃입니다. 가지를 담장이나 울타리 너머로 드리워 꽃을 피우면 노란색 꽃이 황금 폭포수처럼 보이게 키우기도 합니다. 취향에 맞는 나무 모양을 유지하려면 수시로 가지치기를 하면 됩니다. 가지를 쳐주면 나무가 더욱 풍성해집니다. 과감하게 강전지를 해서 외목대로 키워도 되고 조경수 사이에 동그랗게 수형을 잡아 키우기도 합니다. 분재용으로 키워 감상하기도 하는 꽃입니다. 나무에 걸쳐서 키워도 보기 좋죠. 그런데 이 화분에 있는 것은 4, 5년 전에 삽목을 해서 그냥 방치해 두고 있는 것입니다. 뽑아서 옮겨 심는다는 게 그냥 뒀더니 여러 포기가 엉켜서 제멋대로 자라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두고 볼랍니다. 아무튼 생장력이 아주 좋기 때문에 나무 모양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영춘화를 잘 모르시는 분은 얼핏 보기에는 마치 개나리와 비슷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은 자세히 보면 많이 다릅니다.
개나리는 샛노란 잎에 잎이 4장이고 모양이 길쭉 뾰족하게 생겼는데, 영춘화는 꽃잎이 6장이고 꽃잎 모양이 개나리에 비해 둥그스름하게 퍼져 있고, 꽃이 피는 시기가 영춘화가 개나리보다 한 달 이상 빠릅니다. 지금 영춘화는 지고 있고 개나리가 한창 피고 있습니다. 빨리 키워서 꽃을 잘 피우기 위해서는 적절하게 물관리와 영양을 공급해주면 좋습니다. 노지에 심은 것은 특별히 가뭄때가 아니면 물관리를 하지 않아도 되지만은 화분에 심은 것은 꽃이 필 무렵부터 겉흙이 마르면 물을 주면 됩니다. 가뭄에도 잘 견디고 척박한 땅에 키울 수 있는 꽃입니다. 번식은 포기 나누기, 꺾꽂이, 줄기, 휘무지로 하면 됩니다만 주로 꺾꽂이로 번식시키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휘무지는 길게 휘어진 줄기를 땅에 닿게 하고 줄기 위에 흙을 얹어주면 뿌리가 내립니다.
신문지랑 사는.
아주 간단합니다. 성공률이 100%입니다만은 대량으로 번식하는 데는 꺾꽂이보다 한계가 있겠죠. 꺾꽂이는 줄기를 10 내지 15cm 정도 잘라서 그늘진 곳에 꽂아두면 뿌리가 아주 잘 내립니다. 꺾꽂이가 참 잘 되는 편입니다. 꺾꽂이 재료는 오전에 채취하는 것이 좋고, 채취한 재료를 한두 시간 그늘에 뒀다가 꽂으면 뿌리가 잘 내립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겨울을 제외하고 연중 꺾꽂이가 가능하지만은 4월부터 6월까지가 꺾꽂이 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이것이 지난해 꺾꽂이 해둔 것입니다. 전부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대로 올해 꽃을 다 피웠던 것들입니다. 포트에 옮겨 심지 않아서 그냥 자라고 있습니다만은 뽑아서 옮겨 심으면 그대로 잘 삽니다. 이것을 필요하신 분들께 나눔하겠습니다. 이게 몇 포기인지는 잘 모릅니다만은 포트에 담기지 않아 그냥 뿌리를 뽑아서 마음이 내키지 않으시죠? 이렇게 뽑아서 며칠 지나서 심어도 잘 삽니다. 뽑아서 뿌리가 마르거나 줄기가 시들지 않도록 포트에 담아서 흙을 채워 보내겠습니다. 비용은 택배비 4,000원에 포기당 2,000원으로 포장과 배송 편의를 위해서 5포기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수량 관계로 부득이 선착순으로 신청을 받겠습니다. 댓글 맨 윗줄에 꽃대감 전화번호를 문자로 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봄의 전령사 영춘화에 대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